존경하는 이백칠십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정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임기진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기록적인 한파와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민들을 위해 난방비 지원 대상 확대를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희망으로 가득해야 할 새해 벽두부터 난방비 폭탄으로 도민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도시가스 요금은 일 년 전에 비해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지역 난방비는 삼십사 퍼센트 인상되었고 등유 가격은 오십육 점 이 퍼센트나 올라 사백여 개 소비자 물가 구성 품목 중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경북 도내 도시가스 보급률은 칠십 퍼센트에 이르고 있으나 포항, 구미, 경주, 경산, 칠곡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평균 이하의 도시가스 보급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십 퍼센트 미만인 시군은 의성, 성주, 청도, 봉화, 영덕, 울진 등으로 도시가스가 보급되지 않은 많은 지역의 도민들이 등유를 이용하여 힘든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에서는 더 늦기 전에 도민들의 어려움을 직시하고 난방비 지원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 이철우 도지사님, 기초생활수급자 등 저소득층에 대한 기본적인 지원을 넘어 지금이라도 당장 긴급 예산을 편성, 예비비를 추가 투입하여 난방비 지원금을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까지 확대하여 즉각 시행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